신앙생활에 대하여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질문은 기독교인은 왜 술과 담배를 금해야 하는가? 이러한 질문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기독교인은 왜 술과 담배를 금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 대하여 먼저 결론부터 말하면 성경에서 이것을 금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 중에도 다른 성경 말씀은 잘 지키지 못하면서 자신의 행위에 도전받는 범죄에 대해서는 자신을 합리화시켜서 성경 말씀을 빠져나가려는 약삭빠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성도는 성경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술 마시지 말라는 말은 없지 않느냐 이렇게 항변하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른 성도는 담배를 피우지 말라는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자신이 담배 피우는 것을 합리화시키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자기 자신의 행위를 합리화하기 위한 방편으로 해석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술 마시지 말라, 담배 피우지 말라, 고스톱 치지 말라, 나이트클럽에 가지 마라, 춤추지 말라, 노래방 가지 말라, 비디오방 가지 말라, 유해 음식을 만들어 팔지 말라, 이렇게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것을 성경에 일일이 다 기록할 수 없거니와 다 열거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러한 것을 허용해도 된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 말씀을 협의적으로 자기 합리화로 풀이하지 말고 광의적이고 전체적으로 그 유사한 사항을 전부 포함하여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고 했습니다. 이 한 구절의 말씀 속에 술 취하지 말라, 담배 피우지 말라, 이 외에도 죄에 속하는 나쁜 것들은 다 하지 말라는 말씀이 포함이 되어 있으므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흠없이 보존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3장 16절로 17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성도 각 개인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셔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인 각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전 안에서 술, 담배를 하지 않는 것과 같이 우리 성도의 몸된 성전에다가 술, 담배를 하면 성전을 더럽히는 결과가 되므로 우리의 몸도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는 결론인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송을 부를 때에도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당신은 당신은 성전이요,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가 자신의 몸된 성전을 술, 담배로 더럽힌다는 것은 말과 행실이 불일치하는 모순을 갖는 것입니다. 또 어떤 성도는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성경에서 술을 먹지 말라고 했으면 왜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하객들에게 나눠줬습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포도주를 만들어주신 그 자체가 술을 허용한 것이 아니냐, 이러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질문의 답변에 앞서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의 첫 번째 기적으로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사건을 우리가 해석함에 있어서 이 기적의 사건은 술과 연관지어서 해석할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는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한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에서 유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질병에서 건강으로, 가난에서 풍요로, 미움에서 사랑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변화시키는 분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러나 굳이 술과 연관지어 말한다면 그것은 우리나라와 이스라엘은 기후와 풍습과 문명과 문화와 관습이 다 다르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산 좋고 물 좋은 금수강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먹을 물이 없어서 어려움을 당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에도 전통 음료인 식혜나 수정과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물이 귀한 나라입니다. 땅은 메마르고 기후는 뜨겁고 건조합니다. 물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이삭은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팠고 또 그 우물 때문에 싸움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또 여호수아 15장에 보면 갈렙의 딸은 시집 갈 때에 우물을 달라고 요청할 정도로 물이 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에서는 물 대신 포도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음료수로 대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한 가지는 발효된 포도주이고 또 다른 한 가지는 발효되지 않는 포도의 열매의 즙이라는 것입니다. 어느 신학자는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과 최후의 만찬에서 잡수신 포도주는 발효되지 않는 포도주이기 때문에 취하지 않는 포도주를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참고적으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있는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우리를 바르게 하는 교훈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 성경 말씀의 꼬투리를 잡으려고 한다거나 자기의 범죄 행위에 성경 말씀을 합리화시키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에 다윗이 간음죄와 살인죄를 범했음이 기록되었다고 해서 이것을 보고는 다윗같이 믿음 좋은 사람도 엄청난 죄를 범했는데 나같이 믿음 없는 사람이 죄를 좀 지으면 어떠냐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예를 들어 결혼에 성공한 사람이 결혼에 대한 책을 쓴다면 결혼이 좋은 것이고 행복하다고 쓸 것이고, 결혼에 실패한 사람이 책을 쓴다면 결혼은 재미없고 불행한 것이라고 쓸 것입니다. 이러한 식으로 성경을 자기의 상황과 현실에 맞추어서 해석하고 또 자기의 감정으로 자기를 합리화시켜 나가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되게 하는 것이요, 성령을 훼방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우리 성도들을 바르게 함과 교훈함과 책망하기 위하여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성경을 보고 교훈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케 되도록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